저희가 살면서 트랜스 지방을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겠죠.
옛말에 물고기를 잡아다 주지 않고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 주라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트랜스 지방을 꼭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트랜스 지방을 먹어도 빨리 몸 밖으로 빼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지킬 박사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음.
오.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일단 먹긴 먹었으니까 빼야
네,
네.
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방금 먹은 트랜스지방
그럼요.
음.
마가린을 좀 빨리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방법이 있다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와.
아, 그러면은 보세요.
음.
네.
삼겹살에, 버터에, 마가린에, 그럼 뭐 잔뜩 먹어도 다시 배출이 되는 거니까 저 이거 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음. 가, 가능할까, 그게?
아, 태주야. 누나, 이거 가능하죠?
태주야, 가능해.
가능하죠?
가능해.
가능해.
와.
아니, 사실은 우리 지킬 박사님이 그 나쁜 지방을 먹어도 빨리 빼주는 그 처방을 사실 성민이랑 저한테
음.
음.
먼저 처방을
진짜요?
그렇죠.
내려주셨거든요.
진짜?
어, 예.
와, 뭔데, 뭔데?
근데 이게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헉, 와.
어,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예, 사실은 제가 콜레스테롤 높아서 저만 처방해 준 줄 알았거든요.
예, 네네네.
예. 누나랑 같이 또 처방을 해주셨더라고요. 예.
그럼요. 우리 나미 씨도 콜레스테롤 관리해야 되니까 저희가 두 분께 처방 먼저
맞아요.
음. 아, 박사님, 그러면 성민 씨하고 나미 씨한테만 처방해준 그게 대체 뭔가요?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시죠?
네.
이름하여 지방체포조.
체포조?
체포조?
체포한다고요?
체포조?
지방체포조?
여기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것, 이게 제가 좀 전에 토스트를 만들 때 사용했던 트랜스지방 마가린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마가린에 제가 윤석민 씨와 Oh Na Mi 씨에게 미리 처방해드린 이 지방체포조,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잠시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자, 붓겠습니다.
오, 뭐, 뭐야.
진짜.
뭉친다.
밑에, 어!
지방이 뭉쳐졌어.
와, 와.
어, 진짜 뭉쳐졌어!
야!
와, 떨어져, 떨어져.
어!
오, 야!
뭐가 떨어진다!
야, 야, 야!
와, 어, 신기하다.
와!
와!
와, 저게 된다고요?
와, 지방이 뚝 떨어졌어요.
야, 지방 다 체포시킨 거네.
와, 진짜. 어, 그러니까 꽉 묶어서 같이 가자 하고 떨어진
네.
지금 한 삼십 초도 안 됐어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왜 이 지방 체포조라고 하는지 알겠네요.
음.
네.
진짜 정말 지방을 이렇게 꽉 깍지 껴가지고 체포하듯 밑으로 쭉 끌고 지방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어.
와.
바로 그겁니다. 비유 정말 잘해주셨는데요.
네.
뿌리면 곧바로 이 나쁜 트랜스지방 마가린 덩어리를 체포해서 배출에 도움을 주는 것.
와.
어.
박사님, 그 지방 체포하는 그 녀석 정체가 궁금합니다.
어.
뭐예요?
몸에 나쁜 지방을 재빨리 체포해서 몸 밖으로 배출을 돕는 이 지방체포조. 바로,
네?
바로
오?
오.
알파씨디입니다.
오, 알파씨디.
알파씨디요?
몸속 나쁜 지방 체포해서 나간다. 알파CD. 오, 선생님 이게 알파씨디인 건가요?
오.
좀 전에 저희가 마가린을 듬뿍 넣은 토스트를 드셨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지방을 빼는 데 도움되라고 드렸습니다.
와,
얼른
네.
어,
드셔보세요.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
음.
와, 대박.
와, 이게 향이, 향만이 아니라 맛도 파인애플 맛이에요.
어, 시, 새콤하다.
맞아요.
와.
어머머머.
새콤달콤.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약간은 느끼한 토스트 드시고 나서 약간 디저트처럼 느껴지기도 하시겠네요.
와, 진짜 디저트 같은
네.
진짜 입이
그쵸?
느낌이네.
상큼해졌어.
상큼해졌어.
오, 세상에.
느끼했던 걸 잡아주네.
어.
<laughs>
아, 이게 놀랍도록 지방을 아주 빠르게 빼준다고 하셨잖아요. 알파CD. 이게 어떤 원리로 지방을 빼주는 건가요?
짠!
네?
바로 이런 원리입니다.
어? 응?
네?
어, 그거는 컵이랑
예.
컵.
공이잖아요.
네.
응.
여러분, 이 노란 공을 지방이라고 저희가 가정해 볼게요.
네.
그리고 이 컵을 제가 들고 있잖아요.
네.
이 컵에다가 이 공을 제가 한번 가둬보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지방이 어떻게 됐을까요?
응?
짠!
아이고.
어?
오.
오.
컵이 지방을 체포했어요.
꽉 잡았어.
맞네.
어.
네.
아, 진짜네.
음.
맞습니다. 이렇게 컵이 지방을 체포해서 그대로 몸 밖으로 나가면
오, 아, 그러면 지방을 먹어도 몸에 안 쌓이는 거예요?
아. 음. 아.
바로 그겁니다.
오.
와.
여기에서 지방을 체포하는 이 컵, 이 컵이 알파씨디인데요.
음.
음.
알파씨디가 바로 이 지방을 쏙 하고 담아낸 이 컵처럼 생겼습니다.
우와.
컵처럼 생겼다고?
컵처럼 생겼다고요?
와.
신기해.
우와.
알파씨디는 옥수수와 감자 같은 전분에서 추출한 포도당 여섯 개가 결합된 올리고당입니다.
어.
음. 올리고당이면은 평소에 요리할 때 설탕 대신 건강에 좀 좋다 해서 대신 쓰는 게 올리고당인데요?
음.
맞습니다.
오.
올리고당이 건강에 좋다고 하는 이유는 설탕은 이당류로 쉽게 쪼개지는 데에 비해서 올리고당은 여러 개의 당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쪼개져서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
아.
알파씨디는 이 포도당이 여섯 개 결합된 올리고당으로 정확한 명칭은 알파시클로덱스트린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 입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컵처럼 생겼습니다.
와, 그러면 알파씨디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저 컵 안으로 지방들을 확 다 체포하는 건가요?
어, 그러네.
네, 맞습니다.
와, 신기해.
와, 신기하다.
알파씨디는 이렇게 컵처럼 생긴 구조라서 이렇게 지방을 쏙
와우.
오.
담아서 몸 밖으로 가지고 나가는 거죠.
아.
알파씨디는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니, 지킬 박사와 가이드가 아니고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중성?
네?
알파씨디의 안쪽은 지용성 성분과 결합을 잘하고 이 바깥쪽은 수용성 성분과 결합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방을 쏙 담아서 체내에서 잘 움직여서 바깥으로 지방만 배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와.
지방 배출을 돕는 알파씨디의 놀라운 능력이 담긴 실험 영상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아니, 이거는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우와.
야, 진짜 이럴 수가 있다고요?
에?
와, 진짜 봐도 봐도 놀라요.
어, 저 매직이에요, 매직. 정말 신기하네.
야, 진짜 신기하네.
미국 심장학회에서 정한 일일 트랜스지방 섭취 권고량, 바로 마가린 한 스푼 정도인 이 그램입니다.
오, 이 그래?
와, 저 이 그램은 사실 먹어도 맛도 안 날 정도로 정말
음.
그러니까.
적은 양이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만큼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겠죠.
네.
트랜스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들입니다.
네.
아, 우리가 다 좋아하는 거예요.
아, 진짜 다 좋아하는 건데.
쿠키빵, 햄버거, 아우, 팝콘,
어.
케이크.
케이크, 와,
와, 크로와상.
와, 영화관에서 먹는
맛있겠다.
아, 저 도너츠 먹고 싶어요.
거 다 집에서 먹는 거.
그래서 요즘 식품들은요, 대부분 뭐 트랜스지방 제로로 나오는 게 많던데요.
그쵸.
아.
음.
맞아요. 그렇게 많이 표기가 되어 있는데 과연 그 식품들 정말 트랜스지방 제로일까요?
음.
음. 식품 관련 법규에 따르면 식품 백 그램을 기준으로 트랜스지방이 영 점 오 그램 미만일 때 트랜스지방 제로라고 표기할 수 있습니다.
오, 완벽한 제로 아니구나.
그러니까 트랜스지방 제로라고 적혀 있어도 트랜스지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여기 있는 간식들이요, 우리 태주 씨가 너무 평소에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늘 달고 있던데.
사실 제 몸속에 저런 트랜스 지방들이요, 진짜 많이
음.
음.
아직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 지방들을 좀 다 빼려면 알파 씨디도 저렇게 먹은 양만큼의 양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사님?
음. 음.
아, 지방 백 그램을 빼려면 알파CD 백 그램을 먹어야 한다.
음.
그럼 제가 여러분께 알파씨디를 처방하지 않았겠죠.
오, 다행이긴 하네요.
오.
정답은
네.
네.
일 대 구.
일 대
일
일 대
구?
대 구?
구? 와, 그러니까 알파씨디가
뭐야?
뭐야?
일인 거죠?
그렇겠죠?
우와.
알파씨디가 구 아니에요?
<laughs> 설마.
알파CD 구백 그램 아니죠? 아니겠지.
신선한데? 과다 섭취 아닌가요?
<laughs>
여기 십 그램짜리 총 아홉 개, 구십 그램의 마가린이 있습니다.
오.
이 구십 그램의 마가린을 섭취하고 몸 밖으로 빼주고 싶다면 알파CD
오.
이만큼이 필요합니다.
와.
오, 어? 십 그램이에요?
아니, 그럼 토스트 다 먹을 걸 그랬네. 아, 괜히 남겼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배 안 쳤는데.
<laughs> 맞습니다.
우와.
십 그램. 지방 구십 그램을 배출하기 위해 필요한 알파CD 단 십 그램이면 됩니다.
오.
와.
즉 알파CD 일 그램이 지방 구 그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알파CD 일 대 지방 구, 일 대 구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좋다.
와, 그러니까 알파CD 일 대 지방
응?
구.
구. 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지방 구십 그램을 태우기 위해서는 얼만큼 운동을 해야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와, 운동을 되게 오랜 기간 했는데
그래도
네.
<laughs> 그
와, 요거는 모르겠다.
지방?
어.
수치를 저희가
지금 많이 해야 되는 거
<laughs>
계산 <laughs>
아니야?
네.
그렇죠.
어.
지방 일 그램을 태우기 위해서는 구 킬로칼로리를 소모해야 합니다.
음.
지방 구십 그램을 태우려면 총 구구 팔십일, 팔백십 킬로칼로리를 소모해야 하는데 이건 자전거 타기 한 시간이나 러닝머신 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한 시간 달리시면 됩니다.
진짜 그렇게 많이 해야 돼요?
와, 야, 이거 너무
못해, 못해.
아니 그러면 더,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이제 얼른
요거 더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겠는데?
먹어야겠다.
네?
어.
네.
아니, 안 뛰어도 된다면 먹어야지.
어? 그러니까.
그런 거라고 진짜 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알파씨디를 일 개월 동안 섭취했을 때 에너지 섭취량 변화가 없는 참가자에게서 상당한 체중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진짜요?
다른 연구에서는요, 고지방 식단을 한 쥐를 대상으로 육 주간 알파씨디를 섭취한 결과 체중이 크게 감소하고 또 지방 배출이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